안녕하세요, 조윤성 프로입니다. 지난번 영상 오른쪽 어깨 사용법을 보시고 연습 많이 하고 계신가요? 우리가 다운스윙을 하실 때 힙이 먼저 체중 이동을 하면서 턴을 하면서 리딩을 하면 중간에 있는 어깨가 그 힘을 받아서 전달을 하면서 증폭을 시키면서 팔과 손이 오면서 클럽 헤드가 이렇게 따라오는 현상이 다운스윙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힙에서 출발한 힘이 어깨를 건너뛰고 팔로 가시, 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어깨를 건너야 된다. 그런 것을 제가 강조한 영상이 지난번 영상이었는데요. 오른쪽 어깨 갑자기 쓰시려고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척추 각도를 유지하면서 잘 내려오는데도 뒷땅이 나는 경우가 있죠. 아니면 슬라이스가 나거나 어떤 다른 문제가 생길 때가 있는데요. 제가 곧 왜 그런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있는 공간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 공간은요, 오직 한 사람만을 위한 공간밖에 없습니다. 즉, 팔과 어깨를 그냥 사람이라고 했을 때 한 사람만을 위한 공간밖에 없으니까 팔이 들어가든지 어깨가 들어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둘 다 같이 들어가면 공간이 부족해서 무언가 문제가 생깁니다. 즉, 오른쪽 어깨를 사용하시려면 오른팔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백스윙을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다운스윙을 하시는데 일단 전환 과정을 거쳐서 다운스윙을 하실 때에 자, 여기 공간이 정해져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평상시에 만약에 힙을 돌리면서 팔을 이렇게 사용하시면서 접근을 했다라고 가정을 할 때 지금 공간이 충분하죠. 이렇게 되면 예, 특별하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오른쪽 어깨를 같이 쓰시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근데 팔도 같이 쓰니까 이제는 결국에는 땅으로 떨어지죠. 왜냐하면 오른쪽 어깨가 들어와서 여기에 어느 정도 공간을 잡아먹었는데 팔을 뻗어버리니까 공간이 너무 부족해서 우리가 땅을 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정해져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른쪽 어깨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오른팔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즉, 오른팔을 펴시면 안 됩니다. 지금 다시 제가 보여드리면 백스윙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전환 과정을 거쳐서 이제 다운스윙을 해야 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오른팔을 펴시는데 어깨까지 내리면 당연히 땅으로 떨어지죠. 왜냐하면 오른팔을 펴기 위해서 어느 정도 공간이 필요한데 어깨가 내려가기 위해서도 공간이 필요한데 둘 다 내려가니까 공간이 부족하니까 땅을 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공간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어깨를 사용하시려면 오른팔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오른팔을 사용하지 않으면 파워가 너무 부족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전혀 그렇지가 않고 오히려 파워가 증가됩니다. 왜 그럴까요? 오른팔은 우리가 단 한 번 찬스가 있습니다. 뻗을 수 있는 데는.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뻗어버리시면 더 이상 뻗을 수가 없는 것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어깨가 들어가니까 팔은 그냥 접어놓고 쓰지 않아서 이렇게 오시게 되면요, 공과 관계되는 구간을 지날 때 우리가 팔을 뻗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공이 맞으면서 팔이 뻗어지니까 공을 목표물 방향으로 던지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실제로는 공이 더 멀리 가는 거죠. 여기서 다 풀어놓고 그냥 힘없이 맞는 것보다 몸으로 접근을 해서 이렇게 목표물 방향으로 뻗어 주셨을 때 하체의 힘을 서포트를 받고 있는 팔이 뿌렸기 때문에 더 큰 힘을 발휘를 해서 실제로는 거리는 더 늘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리면, 다시 백스윙을 하시고요. 여기서 전환 과정을 거쳤는데 여기서 팔을 뻗어버리시면 어깨가 내려가면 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팔을 뻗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팔은 가만히 놔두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어깨를 힙을 돌리시면서 힙이 리딩하면서 어깨를 가지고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팔을 뻗지 않기, 않았기 때문에 공간이 충분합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공이 맞으면서 이렇게 뻗어지는 그런 장면이 상상이 되는 거죠. 제가 천천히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 현상을 보여드리면서 백스윙을 하시고요. 내려오면서 이렇게 치시게 되는 거죠. 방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팔을 뻗었거든요. 그래서 다운스윙 하실 때 힙이 리딩하면서 어깨를 적극적으로 돌려주시면 되는데, 그때 주의하셔야 될 것은 오른팔을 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오른팔을 언제 펴야 할까요? 라는 또 물음이 있을 수 있는데, 오른팔은 이렇게 내려오면서 나는 펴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어깨가 접근을 할 때 내려오게 되면은 그냥 조금 자연스럽게 펴지고요. 그리고 공을 지나면서 임팩트 구간을 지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뻗어지는데, 사실은 팔에 힘을 주고 있는 것이 아니면 내가 그냥 사용하지 않고 릴렉스하고 계시면요, 이 상태에서 그냥 어깨가 이렇게 오면서 보면 보세요. 어깨가 이렇게 오면서 그냥 이렇게 뻗어지는 거죠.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는 뻗어지지 않는데 이렇게 뻗어지는 거죠. 그래서 팔을 경직시키지 마시고요. 처음에 내려올 때 이 공간이 부족하니까 어깨만 들어오고요. 그리고 목표물 방향으로 뻗을 때 이리로 뻗으면은 얼마든지 뻗을 수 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팔은 경직시키지 않고 편안하게 풀고 계시면서 내려올 때만 몸통으로 해주시면 이 정도 왔을 때 내가 임팩트 구간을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뻗어질 수 있도록, 다시 말씀드리면 임팩이 일어나는 순간에는 아직도 팔이 어느 정도 구부러져 있어서 펴고 있는 과정에 임팩트가 일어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른팔을 뻗으면서 오른쪽 어깨는 내릴 수 없다는 것을 잘 인식하셔서 팔이 아닌 몸통으로 접근하시는 그런 몸통 스윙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